선생님, 저 진짜 머리 다 빠지면 못 나가요. 항암치료 이 주 차 수민 씨는 거울을 보며 울었습니다. 힘도 없고 입맛도 없고 웃을 힘도 없었죠. 그런데 그날 병원 복도에서 기적 같은 장면을 봤습니다. 머리카락 없는 아주머니 한 분이 스피커로 음악을 틀어놓고 깡총깡총 스텝을 밟고 있는 거예요. 몸이 안 아프면 가만히 있는 게 더 힘들어요. 움직이면 살아요. 그 말이 마음에 꽂힌 수민 씨는 그날부터 매일 십 분씩 유튜브 댄스 스트레칭을 따라했습니다. 처음엔 삼 분도 못 버티던 몸이 일주일 지나자 춤추는 십 분이 기다려졌고 한 달 뒤엔 치료 끝나면 댄스 동아리 들어갈 거예요 라며 눈을 반짝이게 됐죠. 음악을 따라 리듬을 타고 움직이는 기쁨을 통해 수민 씨는 몸도 마음도 함께 살아났습니다. 포기하지 않았기에 그녀는 오늘도 춤을 춥니다. 아주 예쁘게, 아주 당당하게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조금씩, 하루 십 분씩 우리 다시 살아나는 걸 시작해봐요. 조이는 암환우를 위해서 치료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영일영 삼팔구 사일팔칠일로 전화주세요.